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마음이 먼저 너에게 나를 제5화 마지막 회.
아, 미안해요. 많이 기다렸죠.
뭐예요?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게 하고.
가까워서 버스 타면 금방 올 줄 알았죠. 그리고 저번엔 분명히 15분 만에 왔었거든요.
택시도 아니고 지금 버스 타고 오느라 늦었다는 거죠?
예, 중간에 갈아타야 하는데 그게 또 안 오더라고요. 왜 그럴 때 있잖아요. 뭐 건너는 횡단보도마다 빨간불이고 내가 타려는 버스만 계속 늦게 오고.
그럼 그렇지. 남은 왕만두 싸들고 다니는 남자한테 뭘 바라겠어. 잠시나마 감동한 내가 미쳤지 싶었다.
30분 만에 나온 거 보니까 밥은 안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배고프지 않아요?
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밥 안 먹고 와서 얼마나 고마운지 알아요? 아우, 난 밥까지 먹고 나오면 다 끝이라 싶었는데. 근데 왜 안 먹었어요? 남자가 아연 씨 별로래요?
말도 안 돼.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온 거거든요. 그리고 원래 선본 첫날 밥 같이 안 먹어요. 심플하게 차만 마시고 일어서는 게 룰이에요.
오, 그 룰 참 마음에 드네. <laughs> 근데 나도 룰 있는데.
뭐요?
5번 넘게 만난 여자랑은 꼭 사귄다는 룰.
참.
5번 넘게 만난 여자 절대 선에 안 보낸다는 룰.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자리 나가지 마요.
엘리베이터도 없는 5층짜리 연립주택. 게다가 거기 5층. 칠한 지 10년도 넘은 다 낡아 빠지고 번호키 대신 아직도 열쇠를 사용하는 현관문. 그렇게 18평짜리 집에 들어서면서 여섯 번째 만난 날 50분씩이나 늦게 와 프로포즈를 한 남자. 내 남편이 있다.
아, 여보 왔어? 나도 금방 들어왔는데.
뭐야?
아니, 그 회식 때 순대볶음 먹으러 갔는데 반은 남았더라고. 당신 먹고 싶다 그랬던 거 생각나서 싸왔어. 여기 소금 찍어 먹어. 입덧은 좀 괜찮아?
그만 그만해.
다리 이리 내고 먹어. 내가 주물러 줄게. 시원하지?
당신 안마 솜씨야 뭐. 참, 월급 나왔어?
응, 당신 통장으로 바로 쐈지. 아, 근데 한 20 빌 거야.
왜 또?
아니, 저번에 보니까 장모님 구두가 너무 낡았더라고. 그래서 퇴근하다가 구두 상품권 하나 사서 보내드렸어.
미쳤어. 우리 엄마 그거 일부러 그러는 거야. 자기 앞에서 맨날 뭐 없다. 그럼 자기가 다 사주니까. 엄마 연금도 나오고 우리보다 훨씬 돈 많은데 뭐하러 자꾸 그런 거 사보내.
아, 왜 그래? 결혼할 때 내가 장모님한테 평생 충성하기로 맹세한 거 잊었어?
그땐 누가 그런 소리 못하냐?
아니야, 내 룰은. 거짓말 절대 안 한다! 라고 내가,
아, 못 말려 정말. 그럴 돈 있음 자기 구두나 사시너. 아유, 밑창 떨어지고 왜 안 버려?
아, 밑창이야. 뭐 그냥 밑창 갈아서 신으면 되지 뭐. 아, 일로 와봐. 내가 이것도 하나 샀어.
또 뭐?
당신 머리핀. <laughs> 아니, 비싼 건 아니고.
아, 촌스러.
촌스러? 그럼 내가 바꿔올까?
비켜봐. 화장실 거울 보고 하고 올 테니까. 남편에게 그렇게 말하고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. 그냥 고마움에 눈물이 났다. 이 남자의 눈빛은 여전히 순한 고양이고 난 그 남자의 낡고 작은 성에 같이 살고 있다. 행복하다. 내 인생, 내 생각, 내 마음은 충분히 업그레이드 됐으니까. 마음이 먼저 너에게 나를 보내주었으니까.